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재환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했던 한자, 간체자, 중국어, 일본어, 영어, 외국인 대상 한국어 등의 강의를 하지 않고 암기 과목 용어 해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우리가 지향하는, 목표로 하는 암기 과목 용어 해설은 1단계, 2단계로 나누는데요. 1단계는 초중고, 국어와 사회 영역, 과학 영역에 대한 암기 과목 용어 해설. 그 다음에 2단계는 그보다 위인, 윗단계인 전문 과목 용어 해설을 놓고 우리가 강의를 하는데, 오늘은 그것저것 종합해서 아주 기초적인 용어 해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기에 앞서서 기본이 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명사의 90%가 한자어고, 평균 내에서 73%가 한자어고, 그리고 전문 과목은 용어의 대부분이 한자어입니다. 그래서 한자를 알아야 되는데, 중국어와 일본어를 공부한다거나 한자 능력시험을 공부할 때에는 한자를 쓰고 읽기까지 하는 게 굉장히 효율적이죠. 그런데 암기 과목 용어 해설을 할 때는 굳이 한자를 읽고 쓰고 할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물론 쓰고 읽고 하면 훨씬 좋지만, 대신에 그 용어를 이루고 있는 한자가 무엇인지를 알고 공부를 하면 훨씬 속도가 빠르고 암기하기 용이하며 오래 기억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먼저 직역을 딱 합니다. 아, 이 용어를 구성하고 있는 한자가 뭘까? 딱 생각하고 직역을 간단히 해요. 어렴풋이 뜻을 유추한 다음에 구체적으로 살과 뼈를 붙여서 공부를 하는 식으로 하면은 빨리 외워지고 오래 기억을 하고 굉장히 폭넓게 공부가 될 것입니다. 자, 그걸 잘 아시고 염두에 두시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초적인 겁니다, 오늘은. 자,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영토라는 게 있으면 제가 한자를 가로해서 넣어 놨습니다. 병기해 놨습니다만 일반적으로 그냥 한글로 영토 돼 있겠죠. 물론 이건 쉬운 거지만, 그러면 우리가 영토를 구성하고 있는 각 한자가 무엇인지를 생각하자 이 말이죠. 처음부터 알 수는 없는데 이제 공부하고 난 다음에는 생각하자 이 말이에요. 자, 무슨 영자입니까? 거느릴 영자에 흙토자입니다. 땅을 나타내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영토, 거느릴 영자니까 어떻게 한다고요? 먼저 거느리는 토지, 맞습니다. 거느리는 땅. 그럼 거느릴 수 있는 땅, 거느리는 땅, 거느리는 토지, 그게 영토죠. 거기에다가 약간 살을 붙이면 어떻게 됩니까? 한 나라의 통치권이 미치는 땅, 한 나라의 통치권이 미치는 뭐 흙, 한 나라의 통치권이 미치는 토지, 이렇게 하면 되겠죠. 영토는 거느릴 수 있는 땅인데 한 나라의 통치권이 미치는 토지, 즉 육지를 말한다 이 말이죠. 그런데 좁은 의미에서는 그런데요, 넓은 의미로 보면 영토 하면은 땅, 육지만 나타내는 게 아니고 뭡니까? 영해, 바다와 영공, 공중까지를 아울러 이룹니다. 보통은 일반적으로 좁게 해석하면 땅만, 육지만 나타내는 것이죠. 거기에 이제 대비돼서 영해는 뭐예요? 그대로 영해니까 여기 없다 치고 거느릴 영자, 바다 해자. 거느리는 거느릴 수 있는 바다죠. 그러면 조금 살을 붙이면 어떻게 된다고요? 한 나라의 통치권이 미치는 바다.
해역, 범주, 범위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거느릴 수 있는 통촉이 미치는 바다다. 물론 넓은 의미의 영토에 포함이 되는 거죠. 영해. 자, 이제 그렇게 일반적인 그 규정은 그렇게 하고, 그럼 영해는 이게 이제 그냥 쉽게 설명이 되는 게 아니죠. 기본 뜻은 그렇지만 영해가 어디까지인지도 알아야 되고 어떻게 계산하는지 그걸 좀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간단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영해는 이제 그런 뜻인데, 처음에는 3해리를 할까, 6해리를 할까, 뭐 9해리를 할까, 12해리를 할까 설왕설래 했어요, 국제적으로. 근데 나중에 1978년 기준으로 12해리 정도 합시다 해가지고 이제 기본적으로 지금은 일반적으로 한 나라에서 12해리까지를 영해로 규정을 하고 운영을 하고 있죠. 자, 그러면 1해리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지금 1852m, 이런 건 상식적으로 좀 알아두시고 1852m. 그럼 12해리니까 곱하기 하면은 약 22km가 나옵니다. 전자계산기 두드릴 필요 없고 약 22km 나오죠. 12해리니까 영해가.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제 영해를 계산하는 것이 이제 중요한데, 그건 차츰차츰 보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반도가 이렇게 이제 대충 지도가 있다 치면 여기 육지와 바다를 나누는 경계선이, 구분하는 경계선이 해안선이잖아요. 바다 육지를 구분하는 경계선이 해안선인데, 그 여기 육지에서부터 그냥 12해리냐, 여기서 동해는 또 어떻게 하냐, 남해는 어떻게 하냐, 제주도, 독도, 울릉도 어떻게 하냐, 각각 문제가 있겠죠. 그래서 일단은 12해리라는 거 알아두시고 여기 계산하는 방법 좀 이따 해보자 이 말이죠. 이해했죠? 네. 자, 일단 영해 이제 그 정도 해두고 어떻게 계산하는 거 좀 이따 하기로 하고, 조수간만의 차. 여러분 이제 한자로 써놨지만 일반적으로 이거 다 아는 분들이 대부분이겠지만 모르신 분들은 조수간만의 차 할 때는 차라는 건 차이니까 알고 조수간만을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모를 때 처음에 유추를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책이라든지 강의를 통해서 한번 보고, 그 다음에는 용어를 구성하고 있는 한자가 무엇인지 정도까지는 한자를 쓰고 있기는 못해도 아까 거느릴 영자, 흑토 이런 식으로 영토할 때 그런 건 알아두자 이 말이지. 조수 할 때 조수가 뭘까? 운전석 옆에 있는 조수일까? 아니다. 조수는 조자는 조수 조자죠. 물수자. 그러니까 아, 조수 바닷물이구나, 그 조수다. 그래서 조수 조자의 물수 조수 그렇게 알고 예를 들어 설명합니다. 이 조수를 모른다는 게 아니고, 간만, 간만은 이제 쉬운 건 아니죠. 간만, 간만은 간자가 이제 한자로 간만 이렇게 못 쓴다 하더라도 간자가 아, 여기서 마를 간자구나, 마르다는 의미구나. 만자는 찬다는 의미구나. 찰만자. 간 마르다, 만 차다. 간은 마르다니까 뭐예요? 바닷물이 마르다. 즉 바다 쪽으로 물이 빠진다. 그러면 쉽게 말하면 바다 저쪽은 깊어지지만 이쪽에 땅 쪽으로는 땅이 말라지지 않습니까? 물이 없으니까. 자, 그런 의미로서 간, 썰물이죠. 만, 밀물이죠. 간은 썰물. 좀, 즉 쉽게 말하면 갯벌 부분이 마른 부분이고, 그다음에 만은 찬 거죠. 그래서 아, 간은 마르다, 만은 차다. 간은 썰물, 만은 밀려온 거니까 차니까 밀물이다. 아, 간만은 이게 썰물이고 민물이구나.
그럼 차는 뭐예요? 썰물과 밀물의 차구나를 알아야 되는데, 썰물과 밀물을 차하면 간단한데 간만을 차하면은 어렵게 느껴지는데 그 어려운 걸 쉽게 풀면 밀물과 썰물을 차. 자, 간자부터 하면 썰물이죠. 이게 썰물이죠. 많이 밀물이죠. 물이 찬 게 밀물이니까 이거 헷갈린 분들도 계시더라고. 거꾸로 한 사람이 있어. 만이라면 찰 만자, 다리 찬단 말이 뭐예요? 다리 찬 거. 만월. 이게 찬 거. 물이 차니까 이렇게 있으면 이 해안선 쪽으로 물이 차온다 말 아니에요. 이게 밀물이잖아요. 간자는 바다 쪽으로 물이 밀려가니까 여기는 육지, 이 갯벌이나 이 바다, 이 모래사장은 물이 없어지는 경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마르다 아니에요. 그래서 간이 썰물, 그 다음에 만이 밀물. 이 차가 여기 있는 썰물과 밀물의 차이 또는 밀물과 썰물의 차이를 조수간만의 차를 하죠. 그럼 간만은 썰물, 밀물을 다른 말로 하는 것이고, 조수는 바닷물을 다른 말로 한 것이고, 차는 차이죠. 그걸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뭐 이런 간단한 거지만 이런 식으로 생각하려고 노력을 하라 이 말이에요. 지금 저는 공부 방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건 간단간단하지만 어려운 용어일수록 그 공부 방법이 정확히 내용적으로 깊숙이 적용이 됩니다. 그 효율성을 더 발휘하게 된다 이 말이죠. 어려운 용어가 나올수록. 자, 조수간만의 차 바로 됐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 여러분, 문제는 뭐냐? 조수간만의 차는 이제 밀물과 썰물을 차잖아요. 근데 썰물이 예를 들어 여기가 해안선이다 쳐. 그럼 썰물이 항상 같은 데까지만 갑니까?
아니요.
더 깊게 썰물이 크게 바다 쪽으로 더 크게 가는 경우가 있고, 또 육지 쪽으로 여기서 여기까지만 가는 경우도 있잖아요. 바다는 빠질 때. 이게 바닷물이 빠지는 게 썰물인데 바다 쪽으로 가는 게 그게 크게 갈 수도 있고 작게 갈 수도 있죠. 예. 이 크게 가는 거, 가장 크게 가는 걸 뭐라 그러겠어요? 이따 좀 이따 나오는데, 자, 좀 이따 나오는데 미리 설명합니다. 바닷물이 가장 깊게 빠진다. 가장 깊게 빠진다 하면 썰물이 가장 크다 말이죠. 가장 큰 썰물이죠. 썰물이 크다.
네.
자, 그것은 가장 조수의 바닷물의 위치, 조수가 바닷물이 조수고 바닷물 위치가 조위잖아요. 조위. 바닷물 위치 조자가 바다, 조수 조자니까 바닷물 위치가 조위인데 그게 가장 낮은 건 최저잖아요.
네. 네.
최저 조위란 말은 썰물이 가장 크죠. 가장 많이 빠질 때죠.
네.
그걸 무슨 선이라 그런다고?
최저.
최저. 가장 낮은다. 가장 낮다. 가장 최자, 낮을 최자. 최저. 바다 물의 위치 조위. 그 선. 선. 최저 조위선. 썰물이 가장 심할 때, 썰물이 가장 클 때, 그걸 최저 조위선이라 하겠죠?
네.
그러면 최저 조위선 말고 다른 말로 이 저기 조수라 말 썼을 때, 자, 이게 방패 간자인데 마르다 뜻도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방패 간자인데 이른바 방패간으로 하지만 마르다 뜻도 있어요. 마르다 또는 간여하다 뜻도 있죠. 간여하다, 방패라는 뜻은 우리가 알고 있는 건데 이게 마르다 의미로 쓰인다는 걸 잘 몰라. 그래서 참고로 여러분 말하면 중국어에서 건조할 때 마를 건자, 그 다음에 줄기 간자, 줄기 간, 국가의 간성, 간자, 간선도로 할 때 간자, 줄기 간자와 마를 건자의 간체자는 이 간자예요. 그러니까 줄기란 뜻과 마르다는 뜻이 중국에서는 요걸로서 쓰는데 우리 한자에서도 이 자체가 방패라든지 간야라는 뜻도 있지만 마르다 의미로 된다 이 말이에요. 마르다 말은 바닷물이 육지 기준에서 마르다니까 썰물이 되는 거고 물이 빠진다는 의미죠. 간조는 썰물이죠. 그러면 간조선이라 할 수도 있죠. 자, 조수가 어떻게 돼? 말라버려. 빠진다. 간조선. 이건 썰물이 빠진 선 아니에요. 그 앞에 최저를 붙이면 어떻게 돼?
최저 간조.
최저, 가장 낮게 조수가 마르는 선 아니에요.
간조.
아, 그죠? 최저 간조선하고 또는 그냥 간조선, 저조선 이런 같은 말이겠죠. 그리고 그거하고 최저 조위선을 같겠죠. 참고로 설명해두고 다음을 넘어갑니다. 자, 바로 나옵니다, 여러분. 바로. 자, 방금 설명했던 최저 조위선이 뭐예요? 최저로 가장 낮게 바닷물 위치, 조위, 바닷물 위치가 있는 선이다. 자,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육지입니다. 육지. 여기서 썰물이 여기까지 내려갈 때도 있고 여기까지 내려갈 때도 있는데 가장 낮게까지 물이 가장 많이 빠지는 선이 뭐예요? 최저 조위선. 자, 그건 조류의 선이 낮은 선, 저조선이라고 할 수 있겠죠. 최저 조위선에서 요거만 저조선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아까 마를 간자 써서 간조. 자, 조자, 조수, 바닷물이 말라버린 선. 근데 어디까지? 최저 간조선도 같은 거겠죠. 그러니까 바닷물이 썰물이 여기까지 갈 때도 있고 여기까지 갈 때도 있고 여기까지 갈 때가 있는데 가장 썰물이 클 때, 바다 쪽으로 물이 많이 밀려갈 때, 육지 쪽으로가 아니고 그때를 뭐라 그런다고 해볼까요? 최저 조위선, 가장 낮게 조수의 위치가 되는 선, 썰물이 가장 클 때, 이쪽으로 나갈 때. 저조선, 자, 이 조류의 선이 낮을 때. 간조선, 자, 조류의 선이 어떻게 돼? 마를 때.
마를 때.
근데 최저가 있으면 더 완전히 빠져버리는. 자, 그럼 여러분 조수가 많은 차는 밀물과 썰물 차이죠.
네.
근데 썰물이 클 때도 있고 작을 때 있죠.
네.
가장 클 때 밀물이 여기까지 왔는데 썰물이 여기까지 갔어. 밀물이 여기까지, 자, 처음에 밀물이 여기까지 왔어. 여기까지. 썰물이 여기까지 왔어. 가장 클 때, 밀물과 썰물 차이가 가장 클 때, 이게 최저 조위선이 있을 때, 썰물이 최저 조위선 올 때, 이 차이를 뭐라 그래?
네.
밀물과 썰물의 차가 가장 큰 걸 사리라 그래. 사리.
사리.
해볼까요, 여러분? 많이 들어봤죠? 사리.
사리.
자, 그런데 반대로 밀물과 썰물 차가 가장 작을 때, 썰물이 여기까지 안 가, 여기까지밖에 안 갔어. 바닷까지, 바닷물이 밀려가는 게 여기까지밖에 안 갔어. 작죠?
네.
밀물 썰물 차가. 그것을 뭐라 그래? 조금밖에 안 갔다 해서 조금이라 그래, 조금.
조금.
자, 그런데 참고로 여러분, 태양과 달과 지구 위치가 일직선일
네.
때 밀물과 썰물 차가 가장 커요.
가장 커. 근데 지구가 있는데 지구하고 달과 태양이 지구에서 기준할 때, 지구에서 달과 태양이 직각일 때, 일직선이 아니고 지구가 있고 달과 태양이 있어 직선을 이룰 때, 그때 밀물과 썰물의 차가 가장 작아요. 그걸 뭐라 한다고요 아까? 조금이라 그러죠. 이제 예를 들면 뭐 그것까지 몰라도 아무튼 태양과 달과 지구가 일직선일 때 밀물과 썰물 차가 가장 크다. 왜? 달과 태양의 인력에 의해서 바닷물이 왔다 갔다 하니까, 태양과 달의 인력 때문에, 끄는 힘 인력 때문에, 사람 인자가 아니고 끄는 인자 인력 때문에 바닷물이 썰물이 많이 됐다가 밀물이 많이 됐다가 왔다 갔다 바닷물의 조위, 바닷물 위치에 영향을 미치는 거죠. 달과 태양의 인력이. 그렇기 때문에 일직선일 때 가장 크고 직각일 때 어떻게 된다고? 가장 작다. 밀물과 썰물의 차이가. 이해했죠?